안녕하세요. 9월 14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를 부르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멋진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창세기 44장 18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그럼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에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애굽 총리 요셉의 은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되어 그의 형들이 다시 애굽의 요셉에게 끌려오게 되고 베냐민만 남게 되고 그의 형들은 다들 올라가라고 하였을 때 유다가 애굽 총리 요셉에게 나아가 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읽으신 유다의 말 가운데에 18절에서 32절의 말씀은 창세기 42장부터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실 성경은 유다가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을 총리에게 정직하게 말하였더라 라고만 말해도 되는 부분들을 길게 앞에서 썼던 이야기를 다시 쓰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42장에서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유다의 입으로 다시 말하게 함으로 인하여서 유다가 정직한 자고 확실한 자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처음 애굽에 가서 정탐꾼이라고 억울한 누명을 썼을 때 형들은 자신들은 정직한 자, 확실한 자라고 이야기를 하며 자신들은 정탐꾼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요셉이 알았던 형들은 정직한 자, 확실한 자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애굽에 팔았던 형들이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서 정직하게 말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 형들의 정직을 요셉은 시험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지금 유다의 말을 통해 형들이 정직한 자, 확실한 자로 자라왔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에 팔려간 요셉에게 그 애굽 땅에서도 하나님이 형통한 분이심을, 하나님과 함께함이 형통한 것을 가르쳐줬습니다. 그리고 형들에게는 가나안 땅에서 아버지 야곱 옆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눈꼴 사나운 요셉만 없으면 좋았을 거라는 형들의 생각은 모두 착오였습니다. 형들은 요셉을 잃어버림으로 인하여 트라우마가 생긴 아버지를 보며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아버지가 요셉으로 인하여 얼마나 슬퍼하고 마음 상하고 있는지를 계속해서 보므로 자신들이 아버지와 요셉에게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후회가 몰려왔을 겁니다. 그러면서 그 가운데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후회하고 자책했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냐면 어떤 문제가 생기면 단번에 이 일은 요셉에게 범죄하여 생긴 일이라고 자책할 만큼 십수년을 마음 써왔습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형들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들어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유다가 이렇게 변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다가 어디까지 변했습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정직하며 자기가 한 약속을 위하여 베냐민의 죄를 대신 지는 데까지 자랐습니다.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는 애굽 총리가 요셉임을 알고 베냐민이 그 은잔을 훔치지 않았음을 알지만 이때 요셉의 형들은 이 모든 것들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형들은 정말 베냐민이 철없이 저 무서운 애굽 총리의 은잔을 훔쳤을 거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17절에 요셉은 형들에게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까지 만들어줍니다. 잔이 발견된 자만 남고 형들은 평안히 올라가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에 예전의 형들이었다면 정말 베냐민을 두고 돌아 올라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베냐민이 정말 잘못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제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믿음이 자랐기 때문에 그가 아버지에게 한 약속을 정직하게 지키려 합니다. 자기 목숨으로 베냐민과 야곱을 살리려 합니다. 마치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것 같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다의 족보 가운데에 오셨나 봅니다. 우리도 유다처럼 여기까지 자라야 합니다. 과거에 어떠했든지 지금 어떠하든지 결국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요즘 몇몇 그리스도인으로 인하여 모든 교회가 욕을 먹고 있습니다. 욕을 먹을 행동을 한 사람들보다 코로나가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하여 애쓴 그리스도인들이 훨씬 많은데 이젠 다 구분 없이 욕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도 그들과 같이 그들을 욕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남 탓하며 우리와 저들은 다르다고 결백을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애써서 그들이 하지 못한 것까지 대신 짊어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우리가 뭐 잘한 게 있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셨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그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럼 우리도 이런 사랑을 해야 합니다. 저들이 잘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잘못했어도 더욱 애쓰며 사랑해야 합니다. 이 길이 쉬운 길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영광된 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을 알아 이 길 가운데에 더욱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하루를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유다가 보여준 그의 형제의 죄를 대신하여 그의 목숨까지 내놓는 그 모습이 우리가 닮아가야 되는 모습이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은 연약하여서 우리는 부족하여서 그렇게 하지 못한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로 인하여 낭망하고 그거로 인하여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을 팔았던 그 형들의 모습부터 지금 그 유다의 형제들의 죄를 대신하여 대신 짊어지는 그 유다의 모습까지 자라게 하셨다면은 우리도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붙잡으셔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여기까지 자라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늘 항상 붙잡게 도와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을 붙잡음으로 인하여 코로나와 많은 일들로 인하여 우리가 힘든 시대를 살 때에 하나님에게 위로를 얻는, 하나님께 평안을 얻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고 오늘 하루를 마칠 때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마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끝까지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다 주님께 부탁드리오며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